네, 안녕하십니까. 산대장TV입니다. 오늘이 5월 11일입니다. 오늘도 뭐 새벽 일찍 산행을 왔는데, 여기도 한 1100, 1200고지가 정상이 바로 위에가 지금 한 1100, 한 50 정도 되고, 최고 높은 데가 한 1200, 한 50 이렇게 되는데, 어우, 여기는 기존에 제가 소백산권보다 한 열흘 정도가 여기가 늦습니다. 이제 백작약 꽃망울이 이렇게 맺혔고요. 엄지 쪽에는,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는 지금 가보니까 곰치도 조그만하고 아직 뭐 딸 정도도 안 되고, 더덕도 싹대가 아직 덜 올라왔고, 그래서 이제 햇볕이 좀 드는 남서쪽입니다. 지금 여기가 남서쪽을 바라보고 산행을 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산더덕이라도 이제 여기 쪽에서 나는 더덕이 제가 봤을 때 우리 국내에서 나는 더덕 중에 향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더덕, 어떤 더덕이 좋은 더덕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한번 보시죠. 딱 싹대가 지금 한 30cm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에 더덕 싹대가 이렇게 한 30cm 현재 정도 올라와 있고 아주 부드럽습니다. 여기는 고산이다 보니까 다른 천고지보다는 싹대나 이런 것들이 좀 늦는 것 같아요. 여기가 좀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정말로 더덕 한 입을 깨물면 대부분 사람들은 애리고 해서 향도 너무 강하고 해서 못 삼키더라고. 다 뱉어내요. 그래서 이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금방 몇 뿌리를 채취를 해봤는데, 자, 여러분 보이시죠? 한 15cm, 길이가 한 15cm 되는데, 특징이 이렇게 일자형으로 뻗습니다. 이렇게 쭉쭉 일자형으로 뻗고, 여기도 보시죠. 여기도. 그래서 특징은 일자로 날씬하게 뻗는 더덕들은 대부분 고산더덕입니다. 이게 이제 해발이 낮으면 낮을수록 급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 사이즈가 커지죠. 짧고 커지고, 그게 이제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 특징은 내두가 보다시피 내두가 이렇게 가늘게 위로 쭉 뻗어 올라갑니다. 그 하발치에 있는 산더덕들은 보면 내두가 이렇게 동그랗습니다. 동그랗고 막 내두가 한 방에 두 개, 세 개씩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절대 두 개가 나오는 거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한 10,000뿌리 중에 한 뿌리 정도 있을 똥 말똥 있을 똥 말똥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지가 없고 이렇게 여러분들 잡미를 털어낸 부분들의 멍게처럼 볼록볼록하죠. 이게 이제 옥주라 그러는데 이 정도 되면 한 30에서 40년 정도는 먹은 것 같습니다. 내두를 보면 뭐 하나 둘 물론 딱 셀 보면 나오겠지만 거의 한 40개 가까이 지금 보입니다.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요건 약간 어리네요. 요거는 한 뭐 15년 20년 정도 됐겠고, 아마 여기에 있는 더덕도 그럴 걸로 예상이 됩니다. 더덕을 이제 캐러 와서 어린 것들은 놔두고 이제 사이즈가 좋은 것들만 캐는데, 이미 떡잎부터 다릅니다. 올라올 때 이름이 이렇게 줄기가 굵게 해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만 이제 뭐 몇 개 먹기 위해서 캡니다. 그래서 여기는 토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여기 보면은 손으로 사실은 이렇게 파도 이 흙을 파낼 수 있고, 흙도 새까맣습니다. 근데 의외로 이 부엽이 많아서 이걸 가져다가 뭐 난초나 기타 작물들 심으면 잘 되지 않을까 해서 가져가 보면 의외로 안 큽니다. 약간 산성화가 돼 있는 것 같아요, 흙이. 그래서 뭐 의외로 잘 식물이 자라지 않는 흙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커지지를 않고, 더덕을 드실 때는 이제 칫솔 같은 걸로 흙을 깨끗이 털어낸 후에 이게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수오도 보면 오래되면 목질화가 된다고 하죠. 더덕도 이 정도 되면 안에 목질화가 다 들어있어요. 심이 다 박혀 있고 이렇게 부러지지는 않아요. 이 찢어집니다. 방망이로 때리면 이렇게 찢어지는 지는데 이렇게 부러지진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더덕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먹기 위해서 더덕 이 정도 하나면 성인 2명이 일회용으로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이거를 깨끗이 씻고 잘게 칼로 썰어서 우유 한 500ml에 꿀 2숟가락 정도 넣고 믹스기로 갈면, 그러면 우리 머그컵 잔에 2잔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한 잔씩 드시면 제가 봤을 때 웬만한 산삼보다도 저는 이 더덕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더덕으로 제가 술도 한번 담아 봤는데, 처음엔 독한데 한 5년 이상 지나면 기가 찹니다. 정말로 와, 환장합니다. 이 더덕주에 그 좋은 삼을 먹으면 열이 확 올랐다가 쭉 내려가듯이 이 더덕도 마찬가지로 더덕주도 그런 현상들이 보입니다. 먹고 한 몇 초 후에 쫙 올랐다가 금방 또 술도 깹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천쟁 더덕입니다. 천종더덕. 이거 가장 제가 좋아하는 더덕입니다. 자.